마틴 루터가 성경을 번역했던 어, 바르트부르크 성 안에 있는 어, 과거 어, 루터의 어, 집무실이라고 그럴까요? 어, 방이라고 그럴까요? 어, 마틴 루터는 이곳에서 어, 천오백이십일 년 어, 오월부터 천오백이십이 년 어, 이월까지 어, 구 개월 동안 이 바르트부르크 성에 어, 머물렀습니다. 이 바르트부르크 성에 머무를 수 있었던 건 프레드릭 공작 때문이죠. 그가 이곳으로 어, 안내를 했고, 그리고 마틴 어, 루터는 이곳에서 구 개월 동안 머무는 동안에 어, 신약을 어, 다 예, 번역을 어, 한 것입니다. 어, 이곳에서 그가 성경을 번역할 수 있었던 어, 그 어, 이면에는 예, 그가 어, 파문을 당했고 더 이상 어, 캐토릭의 사제가 아닌 어, 상황에서 그의 신분은 더 이상 어, 보장받을 수 없는 어, 신분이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그는 어, 사제로서 어, 위장을 했고 수염을 기르고 어, 그리고서 이곳에서 이제 성경 번역을 예, 했던 것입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이곳에서 그는 어, 외로움과 싸워야 되고 또 어, 아는 사람들과의 단절과 싸워야 되고 음, 그리고 자기의 신분을 속이면서 어떻게 보면 그는 이곳에서 머물렀던 것입니다. 아, 그런 가운데 구 개월 동안 머무르는 동안에 마틴 루터가 성경을 신약으로 완간했던 것은 어, 바로 십 주 동안입니다. 그 십 주 동안에 마틴 루터는 어, 신약 성경 전체를 완간한 것이죠. 어, 그런데 마틴 루터가 예, 그때 어, 그렇게 십 주 동안의 성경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것은 예, 그는 어, 이미 상당한 어, 헬라어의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었고, 예, 그리고 천오백십육 년에 에라스무스가 번역했던 신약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어, 있었고, 또 성경을 수없이 읽었기 때문에 그는 쉽게 성경을 어, 다른 사람보다도 더 번역을 어, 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가 에르푸르트 대학에 에, 들어가서 어, 처음으로 성경을 접한 다음에 그는 기회가 되는 대로 성경을 어, 읽었고 또 성경을 어, 비텐베르그 대학에서 오랫동안 가르쳤지요. 그래서 이곳에서 어, 성경 번역을 다 끝낸 다음에 신약을 다 끝내놓고 비텐베르그로 돌아가서 어, 구약 성경을 다 완성한 곳입니다. 어쩌면 마틴 루터의 성경이 있었기 때문에 에, 오늘날 아, 이 종교개혁이 가능했다고 학자들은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천오백이십이 년 번역을 다 끝냈고 그리고 그것을 어, 예, 그 소개했던 것입니다. 이 역사적인 현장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.